7월 14일 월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아가서 2장 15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아름답게 피어난 포도원을 해치는 것은 거대한 짐승이 아니라 작고 교묘한 여우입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 넘기지 못한 감정, 무심코 반복되는 태도 하나가 사랑을 흔들고 상하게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작은 죄, 태만해진 신앙생활, 기대감 없이 드리는 예배, 형식적인 기도는 우리의 신앙을 서서히 무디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작은 여우들이 우리의 마음을 해치지 않도록 주님 앞에 정직하게 다뤄져야 합니다. 오늘도 내 마음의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 주님과 함께 작은 여우를 잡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